너 들어올 땐 물 저어야지. 지금 저희가 먹고 있는 게 약령시장에서 사온 요 돼지 내장볶음이거든요. 이게 내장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향신료가 되게 센 게 들어갔어요. 깻잎이랑 뭐 지피, 이 지피 이건 뭐라 그러지?
산초?
산초? 어, 산초라 그러나? 산초 뭐 그런 게 들어가 있어서 어, 매운맛도 좀 강하고 향도 되게 세요. 요거랑 글렌알라키를 같이 마셨을 때 과연 어떤 느낌이 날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 상황에서 배치 파이브 먹으면은 진짜 혓바닥 박살 나겠다.
얘는 강렬하니까 오히려 안 밀릴 것 같은데 배치 식스가 얘한테 밀릴 것 같아.
음. 어떻게 보면 이것도 육류잖아.
음.
근데 레드와인 같이 약간 그런 제품, 그런 레드와인 같은 애들이 육류랑 잘 어울린다고 하잖아.
그래?
오히려 얘도 그럼 어울릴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레드와인은 거의 스테이크나 그런 고기류를 먹을 때 와인, 레드와인 많이 먹잖아.
한번 마셔보지 뭐. 음. 배치 식스입니다 이거. 어, 매운 거 먹고 먹었더니 도수가 굉장히 세게 느껴져요. 와우, 매워. 아우! 어, 입안에서 불난다. 어. 어, 이게 확실히 맛에서 그렇게 밀린다는 느낌은 안 드네요. 예, 입안에 넣었을 때 확실히 어, 요, 이, 이 향신료 이 강렬한 거를 먹고 나서 마셨는데도 이 포도맛, 아, 포도맛? 아니, 셰리 맛. 이 셰리의 풍미랑 단맛이 확실하게 느껴져요. 근데 이제 알코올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얘의 이 매운맛이 더 세져가지고 순간 막 혓바닥이 그냥 막 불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와, 나 너도 안 마셔봐. 먹고, 먹고 마셔보지.
응, 응. 아, 바로 먹고?
먹고 나서 한번 삼키고 그 뒤에 한번 마셔봐봐.
응.
와, 아유. 그럼 다음 <clears throat> 배치 파이브 한번 마셔볼게요. 어? 괜찮은데? 야, 이거 안주랑 먹을 때는 배치 파이브가 낫다. 이게 낫다. 이거 맛있다 이거. 음, 어, 이게 희한하게 매운맛끼리 부딪혀가지고 중화가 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우, 아우.
너무 찐 아재 리액션 아니야?
아, 이게 확실히, 아, 아, 저도 지금 좀 놀라고 있는데요. 얘를 먹고 배치 식스를 마시니까 확실히 이제 쉐리 풍미랑 단맛은 진하게 느껴지는데 얘의 매운맛이 너무 세져요. 그러니까 얘가 무슨 매운맛을 증폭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얘를 먹고 배치 파이브를 마시니까 의외로 그렇게까지 스파이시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얘의 스파이시랑 얘의 매운맛이랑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뭔가 조화를 이룬다거나 좀 상쇄된다거나 그런 느낌이, 그런 느낌적 느낌이 드는 것 같고, 이제 얘가 풍미가 좀 복, 복합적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쉐리 펀치 한 방만 딱 때리고 들어간다고 치면은 얘는 이제 이 복합적인 풍미들이 막 연타를 막 치면서 어 얘랑 같이 섞여가지고 놀아요, 같이. 그러니까 안주랑 같이 먹을 때는 오히려 배치 파이브 쪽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응? 야, 진짜 어, 배치 파이브가 이렇게 맛있었나? 너도 한번 먹어봐. 맵지?
음, 형이 말한 느낌이 어떤 건지 알 것 같아. 와, 이제 아까는 그랬잖아. 목을 그냥 지나간다고.
음.
근데 지금 긁으면서 지나가는 느낌이야. 식도, 식도의 시작부터 긁으면서 내려가는 느낌.
아까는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지나갔으면 지금은 이제 이렇게 딱 해가지고 막 긁으면서 이렇게 지나갔다고.
어, 음, 약간 그런 느낌.
음.
오, 약간 신기하다.
음.
그렇게 그냥 끝에 단맛밖에 안 나던 애가 이젠 다른 음식과 같이 먹으니까는 바뀌어가지고 긁으면서 지나가는 그런 느낌.
어. 음. 매운맛이 좀 더 세진 것 같지 않아?
오, 맞아. 그게 약간 없던 스파이시가 생기니까는, 그러니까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스파이시함이 생겨서 더 오히려 약간 놀라게 되는?
음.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먹었을 때는 분명히 단맛으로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마시고 났더니 갑자기 그 매운맛으로 돌변해서 어, 왠지
음. 음. 나도 깜짝 놀랐어.
음.
그러니까 이제 먹고 이제 배치 파이브 한번 마셔봐. 먹고 나서 마시지?
응? 아, 먹고 나서?
음. 먹은 지 좀 지났으니까.
응. 와, 근데 진짜 와,
어. 나도 이게 이렇게 바뀔 줄은 몰랐다, 진짜.
대박이다.
이게 평소에 나 위스키 마실 때 안주랑 같이 안 먹으니까 안주랑 페어링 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는 잘 모르거든.
음.
내가 매운 걸 은근히 잘 먹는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불닭볶음면 정도는 그냥 물 없이도 먹어.
음, 음. 아, 근데 이거는 매운 게 아니라 진짜 아리는 거에 더 심해.
음, 이게 <laughs> 근데 음, 이걸 먹고 이제 배치 식스를 마시니까 혓바닥에 불을 붙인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매워서 막, 아, 이게 아니라 진짜
막 와 하면서 어, 와, 도저히 못 버티겠더라고.
엄청 찔러. 그리고 다다다다다닥 찔러. 음, 이게 스파이시함이 아, 없어지진 않아.
음, 음,
없어지진 않는데 얘가 튀려고 하면은 얘가 얘가 잡아주는 것 같고 얘가 튀려고 하면 얘가 잡아주고 서로 약간 맞물려서 상쇄가 되는 느낌?
음, 음, 음,
음, 그래서 다른 이제 안주와 함께 먹으면은 어, 이 배치 파이브가 진짜 훨씬 낫다.
음, 음, 어,
약간 형이 말하는 약간 다채로운 맛이 밀리지 않아.
음,
요 맛에.
음. 얘가 맛이 상당히 강렬한 음식인데 배치 식스는 그냥 이제 쉐리 한번 딱 훑고 그다음에 스파이시로 막 때리는데 배치 파이브는 얘 이제 정면으로 힘싸움을 하는데 안 져.
어, 맞아.
어.
맞아. 지진 않아. 그리고 오히려 그래서 그런지 끝이 깔끔하게 떨어져.
음. 음. 어.
그래서 그냥 음식을 먹, 다음 음식을 먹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아.
어. 아. 이게 이렇게까지 달라질 줄은 몰랐는데.
음, 나도.
음.
오히려 얘가 더 다음 음식이나 그 다음 스텝에 더 방해가 되는?
어. 어.
음,
이게 얘는 그냥 <laughs> 자기 존재감을 남기려고 그냥 매운맛 펀치를 딱 때려놓고 가는 느낌이야, 그냥. 그렇게.
왠지 얘는 나 혼자 안 먹어서 서운해서 삐진 애 같아.
<laughs>
너는 나 혼자만, 나랑만 놀아야 돼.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이런 느낌.
어, 그런 느낌이야.
음, 너는 나랑만 놀아야 돼.
야, 너 비유 잘한다. 아.
그래서 얘 심술을 났어.
음,
음, 심술을 난 상태. 얘는 그래? 같이 놀아줄게.
음, 음.
음, 약간 이런 느낌? 진짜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게 순식간에 평가가 바뀌, 백팔십 도 바뀌어버렸잖아.
그러니까, 어, 음, 술만 마셨을 때는 배치 식스가 훨씬 나았어.
딱 만장일치. 음. 근데 같이 페어링 하게 되니까는 나도 배치 파이브야. 이거 무조건.
음. 이게 남은 양을 보시면은 배치 파이브 <laughs> 확실히 예, 안주랑 같이 먹을 때는 배치 파이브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거 또, 또 마셔.
검증을 해야지. 어, 어, 세다.
진짜 세요.
어, 안주랑 페어링 하니까 배치 식스가 질투를 하는 것 같아.
음, 진짜.
너는 어, 나만 마셔.
나랑만 놀아.
<laughs> 나랑만 놀아.
음.
다른 거랑 같이 먹지 마. 아, 이게 이거만 단독으로 마셨을 때는 알코올 느낌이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알코올도 지금 엄청나게 치고 매운맛도 엄청나게 세요 지금. 와, 이렇게까지 다를 줄은 몰랐어요. 반면 배치 파이브는 예, 달달하고 이 얘가 가진 이 풍미가 이 안주랑 잘 어울려 가지고 이렇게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잘 노는 것 같아요. 상승 효과가 일어난다고 해야 되나? 야, 이거 확실히 결론이 났다 이거. 그래서 이제 안주 없이 술만 단독으로 마실 때는 배치 식스가 더 좋아요. 근데 안주랑 같이 먹을 때는 배치 파이브가 진짜 압도적이에요. 배치 파이브 훨씬 나아요.
음. 고통을 즐기는.
아, oh my god. 아, 아, 이렇게까지 달라질 수가 있나? 야, 다시 보니 선녀 같다.